이걸 올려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어떻게 저런 가격이 가능하지? 양변기는 치마형은 힘들 거예요. 첫날 아침에 와가지고 어떻게든 간에 오전 중에 철거를 끝내고. 네, 안녕하세요. 건준이네 욕실의 건이하고 준이 아빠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걸 올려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초저가 욕실 리모델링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거를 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굉장히 민감한 내용이라서 욕을 무지하게 먹고 생명 연장이 엄청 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 처음 욕실 리모델링이라는 걸 이런 초저가 욕실 리모델링 하는 데서 배웠고요. 그 뒤로도 계속 일을 하면서 고민을 하고 경력을 쌓다 보니까 이대로 가면은 저희처럼 일을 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고객한테도 마이너스일 뿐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럼 초저가 욕실 리모델링이 뭐냐? 여러분들 돌아다니시다 보면 플랜카드에 뭐 욕실 한 칸에 백사십이네, 백육십이네 그런 거 적혀 있는 거를 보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저기 견적을 알아보시다 보면 가격이 뭐 두 배 이상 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저런 가격이 가능하지? 라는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번 동영상에는 그런 초저가 욕실 리모델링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그런 가격이 가능하며 우려되는 부분은 뭔지 이렇게 대략 세 부분 정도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초저가 욕실 리모델링의 가격은 대략 백사십에서 백육십만 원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는 내용물은 저도 한참 옛날이라서 이제 그때만큼의 디테일은 없지만 아마도 무조건 덧방일 거고, 타일은 벽은 이백오십에 사백짜리 벽 타일과 삼백에 삼백짜리 바닥 타일을 사용을 할 것이며, 구성품은 양변기랑 세면대는 중국산 아니면 국내 중소기업 거로 사용을 하고, 양변기는 치마형은 힘들 거예요. 그리고 상부장을 천이백에 팔백의 거울장을 넣거나 아니면 누드 거울에다가 폭 육백 정도 되는 누드장을 집어넣을 겁니다. 수전류 종류는 중국산이나 저가 국내산에 유광 실버가 들어갈 거고요. 코너 선반과 일자 선반을 일반적으로 넣고, 천장은 에스엠씨 천정에 환풍기는 역풍 방지가 없는 저가형 환풍기가 들어갈 거예요. 구성품은 업체마다 많이 다를 수 있으니까 그냥 이 정도 레벨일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고요. 이 이외에 추가되는 건 가격 변동이 있을 거고, 젠다이나 욕조를 넣거나 파티션을 집어넣으면 가격은 또 추가가 될 겁니다. 시공 기간은 보통 이틀을 잡으시는데 욕실 시공이 철거, 타일 시공, 세팅 이렇게 세 개로 나누는데 저희가 각각 하루씩을 잡는다면 어떻게 이틀 안에 끝내느냐. 첫날 아침에 와가지고 어떻게든 간에 오전 중에 철거를 끝내고 점심때부터 타일 시공을 시작을 해서 다음날 줄눈을 넣고 세팅을 하면서 마무리하는 구조고, 초저가 욕실 리모델링의 가격대랑 예상되는 구성품 그리고 시공은 이 정도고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다음 동영상부터 정말 민감한 얘기인데 비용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상 건준이네 욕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